오늘은 한국 검인정 교과서 협회를 방문해서 교과서를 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위쪽 부분에 교과서 구입이라고 나옵니다. 교과서 구입이라고 여기에 나옵니다. 여기를 클릭을 하면 되겠습니다. 교과서 구입을 클릭을 하면은 아래쪽에 쭉 내려가면은 주문하기가 나옵니다. 발송 안내, 인터넷 주문분에 대하여 아래와 같이 주문 승인, 포장 작업 및 발송 처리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문 승인은 1차는 평일 오전 9시입니다. 전날 오후 2시부터 당일 오전 9시 결제 완료건에 대해서는 평일 오전 9시에 주문 승인이 되고, 2차는 평일 오후 2시, 당일 오전 9시부터 당일 오후 2시 결제 완료건에 대해서는 평일 오후 2시에 주문 승인이 나겠습니다. 그리고 묶음 배송은 주문 승인 시간이 같은 주문건에 대해서만 묶음 배송이 가능하며 수친 이름, 핸드폰 번호, 주소가 모두 동일한 경우에만 묶음 배송이 가능합니다. 택배비는 선불이고 모든 주문은 택배비가 발생하며 박스당 택배비가 발생합니다. 일반 지역은 박스당 2,000원이고 제주 지역은 박스당 5,000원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주문하기 버튼이 있는데 이것을 눌러서 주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하기를 클릭을 하고 여기에 주문할 교과서 선택, 주문할 교과서 선택, 중학교 교과서 여기를 클릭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2015 개정이라고 되어 있는 데서 영어 1, 1학년 교과서입니다. 영어 2, 2학년 교과서, 영어 3은 3학년 교과서가 되겠습니다. 영어 1을 클릭을 하고 1학년 영어 교과서를 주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3권의 교과서가 검색이 되었습니다. 출판사명이 여기에 나옵니다. 저자가 나오고 그 다음에 정가, 그 다음에 장바구니 나오는데 여기에 동아출판사의 영어 1U는 정가는 4,840원인데 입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교과서가 없어서 이 교과서는 구입을 할 수가 없겠습니다. 영어 1학년 2 동아출판사 한 권을 담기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왼쪽에 보면은 동아출판사 책이 한 권 담겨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상교육 교과서를 또 여기 담기 버튼을 눌러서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하면 왼쪽에 비상교육 영어 1학년 교과서가 담겼습니다. YBM 교과서도 하나 여기 담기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은 왼쪽에 YBM 교과서가 등록이 되었습니다. 합계가 3권, 전체 가격은 21,280원입니다. 여기 보면은 동아출판사 1학년 영어 교과서 한 권하고 그 다음에 비상교육 한 권하고 그 다음에 YBM 1학년 영어 교과서 한 권이 여기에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세 권의 가격은 21,280원입니다. 여기에서 이쪽에 주문하기 버튼을 눌러서 세 권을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하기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세 권의 교과서가 등록이 되겠습니다. 등록이 되고 세 권 21,280원 결제하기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추가 구입하기는 다시 다른 교과서를 추가할 때 이 버튼을 누르면 되고, 모두 삭제는 여기 있는 거 삭제가 되겠습니다. 개별적으로 삭제할 때는 여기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은 선택한 교과서를 삭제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삭제가 되었습니다. 또 삭제 버튼을 누르면 삭제가 되겠습니다. 취소 버튼 누르고 모두 삭제를 눌러봅시다. 장바구니 정보를 모두 삭제하시겠습니까? 확인을 누르고 다 삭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교과서 구입 온라인 주문으로 가서 주문하기 버튼을 눌러서 중학교 교과서를 클릭을 해서 2015 개정 교육과정용 교과서 영어 1학년 교과서를 3권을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아 출판사 영어 1, 2 한 권을 담았고, 그 다음에 영어 1 김 NE 능률 교과서 한 권을 담았습니다. 그 다음에 영어 1 박 YBM 교과서 한 권을 담았습니다. 그 다음에 세 권이 여기에 세 권 지금 두산동아 NE 능률 YBM 교과서가 여기에 왔습니다. 여기에 주문하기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면은 세 권의 교과서가 여기에 담겨 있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도서 구매 금액은 세 권 20,190원. 결제하기 누르면 결제가 되겠습니다. 추가 구입하기를 누르면은 추가로 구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권인데 그 다음에 한 권을 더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학사 1학년 교과서 담기를 눌렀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지학사 1학년 교과서 한 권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네 권의 교과서가 두산동아, NE능률, YBM, 그 다음에 지학사 교과서 네 권의 교과서가 여기에 지금 있습니다. 여기에 주문하기 버튼이 있는데 주문하기 버튼을 눌러서 주문을 해 보도록 합시다. 여기 주문하기 버튼을 클릭을 하면은 추가로 지학사 교과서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도서 구매 금액은 4권 27,610원이 되겠습니다. 결제하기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제하기 버튼을 누르면은 1번에 주문하시는 분 이름하고 그 다음에 핸드폰 번호하고 전화번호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암호, 그 다음에 환불계좌, 환불계좌는 자기 은행 계좌 번호하고 성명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주문 취소 등의 사유로 입금된 금액을 환불받으실 경우에 필요한 계좌입니다. 그 다음에 2번은 받으시는 분 정보를 그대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주문하시는 분의 정보와 동일, 요거 체크하면은 1번에 주문하시는 분의 정보와 같은 거는 그대로 입력이 되겠습니다. 3번에 결제 방식을 체크를 하고 신용카드, 뭐 통장 입금, 계좌이체 필요한 거 체크하고 결제하기를 누르면은 결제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개인정보 처리 방침을 확인하였고 개인정보 수집에 동의합니다. 체크를 해야 되겠습니다. 결제하기 버튼을 누르면은 결제가 진행이 되겠습니다.